여러분 안녕하세요. OPIcTV 강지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2024년 오픽 기출 올인원 문제집 그리고 오픽 시험 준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픽 시험 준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바로 기출문제죠. 네, 기출문제의 중요성은 아는데 그것을 내가 얻으려고 하면 어디 봐도 통합본이 없는 그 안타까움을 겪고 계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시험 보러 가는데 시험 문제를 다 알고 가는 느낌, 여러분께 느끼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소는 80%부터 최대는 100%까지 똑같은 시험 문제를 시험장에서 만난다. 정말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죠. 그것을 해드립니다. 네, 제가 많은 학생들로부터 이야기를 들었던 게 어떤 문제가 나오죠? 이 주제에서는 무슨 문제가 나오죠? 이 문제는 돌발 문제가 어떤 게 나오죠? 이 주제로 롤 플레이는 어떻게 나오죠? 라는 질문이 많았고요. 첫 문제를 들었다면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알고 가면 훨씬 유리하게 시험을 이끌어갈 수 있는데 그거를 못하는 것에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시험은 100% 문제은행식입니다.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고 시험장에 가는 것은 정말 시험료를 낭비하는 행동이죠. 시험 문제는 언제나 문제은행식으로 출제가 되고 시험의 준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예상 문제를 준비함으로써 그 자신감을 올릴 수 있는데요. 네, 개발 기간이라고 하면 오픽 시행 이후 지금껏 모든 문제를 총 집결했고요. 그리고 최다 문제입니다. 가장 많이 고르는 서베이를 모두 모았고요. 그리고 돌발 주제까지 해서 총 600문제입니다. 비교해 보시면 아세요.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고 가는 것이 내 시험에서는 위험을 줄이는 수단이죠. 이 전자책의 특징은 한 번의 구매로 1년간 분기별 업데이트를 할 건데 그 모든 업데이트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의 구매로 1년 동안 여러분은 가장 최근의 문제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자, 문제집 구성을 보도록 할게요. 기출 문제집이 있고요. 그리고 답변 스크립트가 있고, 그리고 모의고사, 이거는 별개로 이 문제를 챗GPT에 제가 넣었고, 그걸 시험과 똑같이 추출해서 출제하는 형식으로 프로그래밍을 했고요. 그것을 여러분이 풀 수 있게 핸드폰으로 풀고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원을 제공해 드리는데 리뷰를 작성해 주신 분에게 하나요 음원을 제공해 드립니다. 보통 음원도 판매를 굉장히 비싸게 고가에 하더라고요. 근데 리뷰만 작성해 주시면 무료로 드립니다. 그래서 책 구성은 기출문제집 PDF 한 권, 그리고 답변 스크립트, 이거는 점수별로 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점수가 내가 어드밴스를 목표로 해. 그러면은 어드밴스용, 그리고 IM2를 목표로 해요. 그럼 IM2용, 이렇게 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챗GPT 모의고사, 이거는 유료 가입자들은 뭐 45분 동안 풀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료 가입자들도 10분 동안 문항을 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알려드린 기출문제집 음원, 리뷰 작성된 경우에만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4개의 whole pack을 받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시간 오픽 기출 올인원 패키지의 교재 옵션입니다. 모든 등급의 답변과 문제집을 받게 되죠. 챗GPT와 MP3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IH나 Advance를 구매하시면 문제집과 그리고 IH Advance를 타겟으로 한 답변을 받게 되고 모의고사, 챗GPT 그리고 MP3 받게 되시고요. IM2 구매하시면 문제집과 그리고 IM2 답변, 챗GPT, MP3 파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등급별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난 다 필요하다 그러면 이 전체 패키지, 올인원 패키지 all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IH나 Advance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IM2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교재 구성에 대한 문제와 답변, 그리고 챗GPT 모의고사, MP3 파일까지 이렇게 손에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분기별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그 분기별 업데이트를 1년 동안은 그 구매 인증에 대해서 1년 동안은 무상으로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네, 5가지로 독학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 채점 기준 알기 먼저 채점 기준을 익히고요. 그리고 예상 문제를 파악하고 한글에서 영어로 가고 한글 시나리오 답변을 준비하고 영어 핵심 표현을 접하고 시나리오를 열공한 뒤 챗GPT 모의고사로 실제 보듯이 음성으로 보고 그리고 피드백까지 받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등급을 내가 받을 것 같아요 하면 비교적 정확하게 나의 예상 성적까지 알 수 있어요. 첫 오픽이라고 하더라도 마치 여러 번 보고 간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상세 구성을 한번 볼게요. 한글 버전으로 문제를 파악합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그 집이 이제 샘플로 나와 있는데 집에 대한 문제가 낮은 난이도부터 높은 난이도까지 있는데 이 문항의 난이도가 결국은 어느 등급을 측정하는지를 알려줘요. 그래서 어떤 문항이 어떤 등급을 결정적으로 만들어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IL과 IM1을 측정하고요. 여기는 IH 그리고 Advance, 그리고 14, 15번은 Advance 문제 측정이 되겠죠. 그리고 강쌤의 문제 파악 팁이 있는데 이 문제는 이러이러하니 이걸 주의하세요. 이런 걸 제가 직접 다 이렇게 수기로 썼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항이 그냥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과는 다르게 한 문항 한 문항이 어떤 것을 측정하고 이 문항을 성공했을 때 어떤 득점이 나온다 라는 걸 그냥 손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콤보 세트가 어떻게 출제됐는지를 모두 보여주는 것과 롤 플레이가 어떻게 출제됐는지 모두 보여주는 이 표가 있는데 굉장히 유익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영어 버전으로 문제를 익히는 건데요. 아까 한글로 어떤 문제가 나온지를 알았으면 실제 영어로 나오는 것을 영어 문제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한글 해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문제집에 음원을 들을 수가 있고요. 음원은 어렵지 않아요. 그냥 리뷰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챗GPT 실전 모의고사로 실제 최신 문제까지 입력된 기출 모의고사 실전 문제를 반복해서 테스트할 수 있고요. 이거는 피드백까지 드리고 문법에 틀린 것을 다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 미래 등급까지 알려주는 챗GPT 모의고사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독학러들에게 무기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결국은 오픽 기출 핵심 표현 학습을 해서요. 주제별로 익히고 시나리오 활용하고 반복 연습을 챗GPT로 하는 거죠. 음원 청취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되고 이메일로 익일날 1시에 발송이 됩니다. 자동으로 발송이 돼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가입하셨던 이메일로 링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개선, 분기마다 업데이트되는 시험 문제를 잡아서 최신성을 계속 지속적으로 개선할 예정입니다. 자, 우측을 한번 보실게요. 기출 올인원은 이렇게 달라요. 기존에는 그냥 문제집과 스크립트였다면 기출 올인원은 학습을 할 수 있는 모든 툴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출문제 중심의 시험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 기출문제, 문제집 하나, 이거는 600문제를 가지고 있는 최대 기출 집대성입니다. 그리고 한글로도 되어 있고 영어로도 되어 있는데 영어를 잘 못하시면 한글로 문제만 보시더라도 시험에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출 모의고사 답변 스크립트도 제공하는데 이거는 내가 원하는 등급만큼의 그 답변의 단어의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등급별로 문장의 구성이나 구조가 다르고 단어의 구성도 다른데 하나의 일관적인 것을 계속 공부하시면 내가 원치 않게 너무 높은 수준으로 공부하든지 원치 않게 너무 낮은 수준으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배제하기 위해서 등급별로 득점을 할 수 있는 그 모범 답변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그 시중에 보는 책들이 굉장히 뭐 두꺼운 책들도 있는데 잘 보시면 300 몇 개밖에 안 될 겁니다. 네, 근데 그 문제수가 600여 개입니다. 2배이고요. 뭐 적게 들어가 있는 문제집 세트 같은 경우는 200개 이렇게 되는데 그거의 3배가 되겠죠. 선택 주제 220개, 롤 플레이 185개, 그리고 돌발 문제 200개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집 보면은 개정판이 계속 나오지만 개정판이 나오지만 그것조차도 1년 이상 된 경우가 많고 또 1년에 한 번씩 하지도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최신성이 상대적으로 출판교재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분기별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래서 매 분기마다 가장 많이 나왔던 문제를 리스트를 해드리고 리포트를 해드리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문항 주제의 구성과 순서를 또 바꿀 예정인데 이 모든 게 한 번의 구매로 1년 동안 AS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무상 AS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분기별 업데이트되는 교재는 사실 최초의 개념이고 여러분한테 굉장히 안심할 수 있는 그 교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600문제 분기별 업데이트 참 대단하죠. 내가 사고 뭐 6개월 지났다고 끝이 아니라 다시 분기별 업데이트를 받아볼 수 있다. 자, 믿고 보는 OPIcTV 강지완 쌤이죠. 네, 그래서 이번 기출 세트로 여러분의 오픽 시험의 탈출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율을 얻는 여러분의 오픽 공부가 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 아래쪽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시험의 머스트 아이템, 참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네, 여러분의 오픽 시험의 준비에 큰 도움이 되도록 만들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화이팅!